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큰 바람이 불고 풍파가 일어 홀로이 괴롭게, 어, 괴롭게 수고하며 노젓고 있던 그 제자들을 물 위로 걸어서 찾아오신 주님을 이 아침에도 저도 다시 한번 만나기 원합니다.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서 만난 주님을 우리가 더욱 깊이 붙드는 믿음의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본문 말씀 오월 이십육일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. 예, 이제 오월 삼십일 이제 다음 주 저희가 야외 예배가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네. 어, 이 시간 같이 함께, 아, 아, 함께 제가 말씀 한번 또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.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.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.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. 아멘. 어, 어제 본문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본문이었습니다. 오병이어로 말미암아 아마 이만 명의 사람들에게 떡을 나누어 주는 일을 관장하고 수고했던 제자들 흥분하고 많이 지쳤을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제자들이 또 하나 실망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것은 뭐냐면, 야, 바로 이것이구나. 예수님께서 드디어 우리가 바라던 유대인의 왕으로 등극하시는 날이 되나 보다라고 기대가 있었을 텐데 그 떡을 먹은 사람들도 다 놀래서 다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근데 예수님께서 홀로 산으로 떠나가셨어요. 아마, 아마 굉장히 실망스러웠을 것입니다. 흥분하고 지치고 어, 또 자신들이 따르던 주님이 왜 그러실까 싶어서 실망했던 제자들이 예, 가버나움 땅으로 이제 가려고 배를 탔습니다. 근데 그 밤에 어두웠는데 이미 어두운 지역에 바람이 또 크게 불어서 파도가 일어나니 참 이들의 마음과 몸은 정말 지칠 대로 지치고 힘들 대로 힘들고 아, 외로울 대로 외롭고 괴로울 대로 괴로운 아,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
어, 그럴 때에 이미 성경에서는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십여 리쯤 가다가라고 하니까 꽤 오랜 기간 동안, 아, 바닷길에서 십여 리라면 또 더 걸어서 십여 리도 문제가 될 텐데 이 큰 바다에서, 아, 이 큰 바람이 부는 풍파 있는 바다에서 십여 리를 가, 노저어서 간다라는 것은 만만치 않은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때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가까이 오셔서 아, 누가 오나 굉장히 두려웠겠죠. 무, 무슨 일인가 싶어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만 기적을 아, 베푸시고 또 그들을 위로하시는 아, 그 하나님의 그 주님의 모습을 아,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인생도 아, 제자들처럼 흥분과 또 피곤과 또 실망과 아, 또 계속해서 연이어지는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아, 지칠 대로 지쳐 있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. 아, 그래서 그때 예수님께서 또 교회를 섬기고 하는 일에 지칠 때도 많이 있을 터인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당신의 기적을 보이시면서 또 제자들을 위로하시는 그 모습이 얼마나 놀랍고 또 소망이 되는지 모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인생 가운데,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오셔서 정말 놀라운 일들을 보이시고 주님이 나다, 내가 여기 있노라, 내가 너로, 너와 함께하노라 라고 위로를 바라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을 제가 이렇게 쭉 준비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은, 아, 그러나 내가 지금 상황에 지쳐 있는데 주님이 찾아오시길 바라는 것은 우리 신앙에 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이미 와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것은 성령님이 오셔서 모든 믿는 자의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내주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늘 함께 하신다라는 오순절 성령의 강림 이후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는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. 우리의 상황이 자꾸만 더 힘들어지고 지치고 실망스럽고 육체적으로도 어렵다. 아, 그런데 주님은 언제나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서 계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찾아 부르시면 언제나 우리를 아시고 응답하시는 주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로 아, 음, 믿어야 합니다. 그리고 아, 내가 상황이 어려울 때 기도를 통해서 또 주님과 함께 교제를 통해서 언제나 주님을 모시고 또 주님이 이 상황을 알고 계시다라는 사실 앞에서 또 위로받고 또 주님의 도움을 받는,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 오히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더 큰 흥분이요, 더 큰 기쁨이요, 더 큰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본문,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아, 이 큰 바다에서 바람이 불고 있는 내 삶의 인생에 두려워하지 말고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신 하나님이신 성령님을 더 깊이 의지하는 법을 내가 배우고, 이미 나를 찾아오셨다, 나를 떠나지 아니하신다, 나와 함께 하신다, 주님은 아신다, 나를 도우신다. 주님과 주님 앞에 더 깊이 나아가 또 여러분들 사정들을 아뢰고 주님 앞에 상의드리고 또 주님 앞에 해결책을 받고 지혜를 얻는, 음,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겨내고 내 인생은 큰 바다 가운데 바람이 부는, 바람이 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바람이 불고 있으나 주님은 나와 늘 함께 하신다. 나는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음. 아, 오늘 본문 말씀, 아, 오늘 본문 말씀이 아니라 오늘 저희들 지티, 네, 또 세계를 위한 중보기도 아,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, 무슬림 품기 계속해서 기도가 되는데요. 무슬림 시장에 뛰어든 한국의 지방자치단체들이라는 기도 제목입니다. 한국의 지방자치단체들이 할랄식품 아, 시장에 앞다퉈 뛰어들고 있습니다. 이슬람권 중심의 이 시장 규모가 천이백조 원대로 추산되기 때문입니다. 제주도는 이미 지역 대형 호텔이나 음식점에 기도시설을 만들고 할랄 인증 대형 기관과 함께 천연 화장품, 유기농 식품 등을 판매 중입니다. 이 외에도 여러 지방자치에서 할랄 식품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소위 전문가라고 불리는 이들입니다. 제주도의 할랄 산업을 돕고 있는 사단법인 제주 이슬람 문화센터의 김대용 이사장은 아랍에서 시리아법을 전공한 학자로 셰이크, 곧 이슬람 종교 지도자입니다. 이슬람 전문가로 불리는 한양대 이희수 교수는 자말이란 이름을 가진 무슬림입니다. 이 밖에도 많은 전문가들이 무슬림이라는 것은 분명 고민하고 기도해야 될 문제입니다. 예. 이상 우리가 한국의 지방자치단체들이 아, 먹거리, 또 특별히 이것이 돈이 되기 때문에 아, 종교나 여러 가지 그들의 그 앞으로 어떤 파장이 일어날지를 알지 못한 채 아, 이렇게 돈을 쫓고 있는 지방자치단체들과 한국에 굉장히 많은 무슬림 전문가들이 활동하고 있는데, 우리가 주님께서 이 모든 사정 가운데서 막아주시도록, 주님께서 또 그들이 오히려 전도가 되는 역사도 일어날 수 있도록, 한국 사회가 깨어 일어날, 영적으로 깨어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시간 또 함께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참으로 그렇습니다. 하나님, 우리는 제자들을 부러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. 제자들이 예수님이 늘 옆에 계시고 또 그 바다에 큰 풍랑이 일어 밤에 혼자, 혼자 외로, 어, 괴롭게 노를 젓고 있었을 때에도 주님은 찾아오셨다는 것이 참 부러워 보일 때가 많습니다. 주님, 그러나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 주님은 저희들 마음 가운데 이미 성령으로 또 오셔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 늘 함께 하시니 하나님, 우리, 우리가 우리의 상황이 어렵다는 것으로만 하나님 탓하지 아니하고 우리 안에 이미 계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며 늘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과 함께 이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내는 믿음의 사람들로 더욱더 거듭나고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, 할랄 식품을 중심으로 오히려 무슬림들이 생각보다 한국 지방 곳곳에 돈으로 포장되어 건강으로 포장되어 음, 파고들고 있습니다. 주님께서 이 모든 안타까운 형편 가운데서도 은혜를 더해 주셔서 한국 사회가 각성되어지고 하나님 그 모든 음, 무슬림들의 어려움 가운데서 주는 그런 위험과 두려움 가운데서도 이겨낼 만한 믿음이 성장하고 또 교회가 더욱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십시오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